오늘은 한동안 주목받았던 코인 중 하나인 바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상장 당시 강한 관심을 받았던 이 코인, 지금은 조용하지만 과연 그 속에 기회가 숨어 있을까요? 저 지금부터 바나의 시황, 이슈, 그리고 향후 가능성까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바나의 가격은 약 육천구백 원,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상태입니다. 이십사 시간 고가는 칠천 원, 저가는 육천육백 원 정도로 상단과 하단 모두 짧은 범위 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약 삼억 구천 정도이며 거래대금은 약 이십육억 원으로 현재 시장 분위기 속에서는 무난한 수준입니다. 다만 중요한 건 최근 며칠간 거래량이 계속해서 감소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는 투자자들의 관심이 빠지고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바나는 상장 이후 한때 이만 사천 원대까지 치솟았던 고점에서 현재는 칠천 원 이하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을 기록한 셈인데요. 꾸준히 이어지는 하락세, 그리고 점점 줄어드는 거래량은 전형적인 관심 소멸형 조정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구간이 오히려 바닥 매집이 이루어지는 구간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즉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금이 포기할 때인지 아니면은 기회를 보는 자리인지 판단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바나는 어떤 프로젝트일까요? 바나는 에이아이 기반의 개인 데이터 수익화 플랫폼을 지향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쉽게 말해 사용자가 제공하는 데이터를 중앙 플랫폼이 아닌 탈중앙화 구조에서 보관하고 그 데이터를 기업이나 연구기관이 사용할 때 토큰으로 보상을 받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 데이터 프라이버시 이슈가 커지는 가운데 굉장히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라는 점에서 실사용 가능성이 존재하는 유틸리티 코인입니다. 실제로 바나는 글로벌 에이아이 데이터 수집 프로젝트로 확장성을 강조하고 있으며 특정 앱이나 기기를 통해 사용자가 스스로 데이터를 관리하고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돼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실현 속도입니다. 아이디어는 훌륭하지만 해당 기술이 실제로 구현되고 시장에 안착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고 투자자들은 단기간의 가격 움직임에 민감한 만큼 이 시차에서 오는 실망감이 매도세로 이어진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현재 바나는 주요 글로벌 거래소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고 국내 거래소 중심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유동성과 신규 진입자, 유입 측면에서 한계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팀 자체는 지속적으로 개발을 이어가고 있으며 최근 일부 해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에이아이 테마의 바나가 다시 언급되는 분위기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런 점을 본다면은 지금 가격대는 단기적 관점보다는 중장기 가능성을 보고 접근해야 하는 구간입니다. 그럼 전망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단기적으로는 칠천 원 선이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고 거래량이 적은 상태에서 강한 반등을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반대로 육천육백 원 이하로 밀리면 추가 하락 가능성도 존재하지만 기술적으로는 육천 원에서 육천오백 원 사이가 매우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매물 소화가 잘 된다면 저점 다지기 후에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반등이 시작된다면 팔천 원 초반까지는 비교적 가볍게 움직일 수 있는 구간으로 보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바나는 지금 조용하지만 조용할수록 더 기회가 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실사용 기반이 있는 프로젝트이며 에이아이 데이터라는 강력한 테마를 갖고 있고 다만 그 성과가 아직 시장에서 가시화되지 않았다는 점이 현재 가격에 반영돼 있습니다. 지금은 거래량도 줄고 분위기도 차분하지만 이런 시기가 오히려 싸게 매집할 수 있는 구간일 수도 있습니다. 반등이 시작된 이후에 진입하면 리스크는 줄겠지만 수익률도 제한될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지금은 시장의 흐름을 주시하면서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자, 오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의미 있는 프로젝트와 잠재력 있는 코인들을 중심으로 객관적인 분석과 전망 전달해드릴 테니 계속 함께해 주세요. 지금 대한민국 투자 시장은 바야흐로 정보 전쟁의 시대입니다. 특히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그 어떤 투자보다 속도와 정확도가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급등과 급락이 반복되는 코인 시장, 무수히 쏟아지는 뉴스와 수많은 에스엔에스 정보들 속에서 진짜 가치 있는 정보를 찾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단 하나의 문자, 오직 숫자 일만 전송하세요. 그 한 번의 행동으로 지금까지의 투자 방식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의 핵심 정보부터 업비트 기준, 급등 유망 종목, 시세 흐름, 매수세 유입, 차트 분석 기반 정보, 금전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단 한 건의 문자로 당일 매수 유입이 확인된 급등 가능 코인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 급등했던 코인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거래량이 일정 수준 이상이며 차트상 바닥을 찍고 기술적 반등이 예상되고 특정 시점 이후 고래지갑의 반복 거래가 포착된 종목입니다. 어, 이런 정보들은 단순한 커뮤니티 게시글이나 유튜브 영상에선 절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세력 이매집 팡크코인 채널은 다릅니다. 그래서 세력 이매집 팡크코인 채널은 실시간 빅데이터 분석 시스템과 전문 트레이더들의 수년간 매매 경험을 바탕으로 실제 매수 신호가 포착된 시점의 코인만 선별해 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 모든 정보가 백 퍼센트 무료라는 점입니다. 첫째, 별도 가입 절차 없습니다. 둘째, 수수료 요구 없습니다. 셋째, 금전 요구 일절 없습니다. 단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 하나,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순한 숫자 하나지만 그 하나의 숫자가 당신의 투자 습관을 바꾸고 정보의 격차를 줄이며 더 나은 결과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도 직접 경험해보세요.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실시간 안내 가능합니다. 아이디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검색 후 동일하게 숫자 일 보내주세요. 제공되는 정보 범위는 오늘의 급등 가능 종목, 단기 시세 반등 유력 코인, 매수세 유입 및 차트, 돌파 신호, 주요 매물대 분석, 투자 심리 흐름 요약, 보유 코인 리스크 분석 피드백 제공입니다. 당연히 모두 조건 없이 무료로 제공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코인 나도 알았는데 타이밍이 안 맞았어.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를까? 정보를 먼저 알았더라면 달랐을 텐데. 그렇습니다. 바로 그 정보의 타이밍이 코인 시장에서는 생존과 수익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타이밍을 맞출 수 있는 가장 간단하고 빠른 방법이 바로 이 문자 하나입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일. 이보다 더 간단할 수 없습니다. 정보 격차는 곧 자산 격차로 이어집니다. 누구보다 먼저 시장을 읽고 먼저 움직이며 먼저 수익을 경험하세요. 이제는 망설일 필요도 복잡하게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단 삼 초면 충분합니다. 어, 지금 휴대폰을 열고 메시지 창에 숫자 일 입력 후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별도의 비용도 복잡한 조건도 없습니다. 단 한 번의 문자로 당일 급등 가능 종목 정보, 시장 진단, 주요 시세 흐름을 전문가 분석 기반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감에 기대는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시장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실제 흐름에 기반한 전략으로 움직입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망설임은 수익을 늦출 뿐입니다.
지금 이 타이밍, 뭐 정보 격차를 줄이고 싶은 투자자라면 세력이 매집한 그 코인과 함께 움직이십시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일 문자 발송하시면 그것이 곧 변화의 첫걸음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